회사 앞 길거리에서 젊은 여성이 떨어진 가방을 발견하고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근데 갑자기 지나가던 남성이 돈 뭉치를 떨어뜨립니다.
저기요, 돈 뭉치 떨어뜨리셨어요.
어? 정말요? 큰일 날 뻔했네요. 정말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 누구든 봤으면 알려줬을 거예요. 아, 그런데 이 가방 혹시 그쪽 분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제 거 아닌데요. 여자 가방 같은데요. 주인을 찾고 계신가 보네요. 아, 참, 제가 사례금 드려야 하는데 이거 받으세요. 작지만 여기 5만 원이에요. 덕분에 중요한 돈을 잃어버리지 않았네요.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에요. 전 괜찮아요.
받으세요. 받으셔야지 저도 마음이 편합니다.
아, 그럼 감사합니다.
잠시 후 한 여성이 급하게 주변을 두리번거리는데 당황한 표정이 역력합니다.
어머, 내 가방. 아, 어디에 떨어졌지? 중요한 서류가 있는데 미치겠네. 내 가방을 왜 당신이 갖고 있어요? 당신 도둑이야?
네, 가방 주인이세요. 이 가방은 제가 여기서 주웠어요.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.
주웠다고? 거짓말하지 마. 어린 나이에 이런 짓까지 해? 깜빵 가고 싶어? 어? 내 가방 안에 있던 돈 어디 갔어? 분명히 현금이 있었는데. 이봐요. 그 돈 내 가방에서 나온 거죠? 대놓고 돈을 빼가?
정말 아니에요. 이건 방금 이 남자분이 저한테 감사 인사로 주신 돈이에요. 전 가방은 열어보지도 않았어요.
왜 자꾸 거짓말을 해요?
저기 죄송한데요. 제발 이분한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저기요, 아가씨 오해하지 마세요. 이 가방은 정말 이분이 주었어요. 한참 동안 기다리고 있었고 저한테도 가방 주인인지 물어봤었어요. 착한 마음으로 주인을 기다리는 사람한테 왜 그러세요? 오히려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그리고 그 돈은 제 돈을 주어줘서 감사의 표시로 준 거예요.
그럴싸하네요. 당신들 둘이 짜고 연기하는 거죠? 내가 조금만 늦게 왔으면 이 돈 나눠 가질 작정이었던 거 아닌가요? 당신도 공범이죠?
뭐라고요? 당신 말 조심하세요. 아가씨, 가방 주인이 알고 보니 이런 사람인 줄 알았으면 누가 훔쳐가라고 놔뒀을걸. 정말 이상한 사람한테 걸렸네요.
그때 다른 남성이 다가옵니다.
과장님, 드디어 찾았네요.
뭐라고? 과장? 멀쩡한 회사까지 다니면서 이 도둑 여자와 한패짓거리를 해.
정말 말이 심하네요. 빨리 이 여자분한테 돈 돌려주세요. 아니면 당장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 상황을 제대로 파악도 못하시면서 오히려 우리 둘을 도둑으로 몰기나 하고 인성이 왜 그래요? 여자지만 정말 때리고 싶을 정도네요.
어디 한번 때려보세요. 여기요. 여기 때려보라고요. 때릴 수 있으면 때려봐요.
아니, 사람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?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.
그렇지, 못 때리지. 게다가 여긴 CCTV도 없어. 누가 이 돈이 당신 거라는 걸 증명할 수 있겠어요?
정말 인성이 바닥이네요. 더 이상 상대하고 싶지도 않네요. 괜찮아요. 아가씨, 하늘이 지켜보고 있어요. 정의는 반드시 승리하니까 분명 누군가 당신의 선행을 알아줄 거예요. 가시죠.
착한 마음으로 한 행동이 오해받는 상황에 공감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